누가복음 3장 8절입니다. 신약성경 92페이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3장 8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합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 세례 요한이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는 내용입니다. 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사역을 하며 말씀을 전합니다. 그럴 때 세례 요한이 전했던 핵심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또한 오늘날 우리들의 삶에 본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열매들이 맺혀야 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내용 관찰입니다. 세례 요한이 요단강 부근에서 백성에게 무엇을 전파하며 권고합니까? 요한은 이 요단강 근처에서 사역을 시작을 합니다. 그가 가장 먼저 했던 것은 여러분들이 아마 본문을 읽으셨을 텐데 바로 회개의 세례입니다. 3절 말씀을 보니 이렇게 말하죠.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그리고 이어서 우리가 함께 읽은 8절 말씀에 보면 동일하게 회개의 이야기를 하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말입니다. 이 3절과 8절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이 요한 회개와 그에 따른 열매입니다. 이 요한은 사역을 시작하면서 우리 기독교 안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회개를 전합니다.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죄 사함을 받는 아주 고결하고 고귀한 사역을 하는 요한의 모습입니다. 2번을 봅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방법을 묻자 어떻게 답합니까? 요한의 회개의 선포를 들은 사람들은 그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라고 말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그러자 요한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첫 번째, 소유하고 있는 사람인 소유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라는 것입니다. 세리들의 질문에는 더 많은 세금을 부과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군인들의 질문에는 더 구체적으로 답을 합니다. 힘으로 다른 사람들을 억누르지 말라, 협박하지 말라, 고소하지 말고 주어진 월급에 만족하라고 말입니다. 지금 요한이 하고 있는 말은, 요한이 사람들에게 하고 있는 말은 실제로 그들의 삶 가운데서 실천 가능한 것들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그냥 뜬구름 잡는 내용들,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들이 삶을 생활하는데 살아가는 가운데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방법을 선명하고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매들은 자신들 스스로에 관한 내용들이 아니라 타인들, 즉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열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분명하게 생각해 봐야 될 내용들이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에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방법이 이웃사랑과 연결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회개는 하나님과의 일대일적인 관계 속에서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눈으로 볼 수는 없죠. 하지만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눈으로 볼 수 있는 구체적인 삶의 결단들입니다. 누구나 볼 수 있는 그런 열매이기 때문에 요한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죠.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진정으로 우리가 회개를 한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열매들이 반드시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우리 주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열매로 알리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율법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회개를 통해 하나님과의 사랑을 이뤄가고 이런 결단과 열매를 통해 이웃 사랑의 실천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누가복음에서 강조하는 내용들이 이겁니다. 가난한 자들에 대한 내용들, 구제에 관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타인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은 곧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느낀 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죄를 회개한 사람에게 변화된 삶의 모습이 나타나야 한다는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요한의 이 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라는 이 말에서 많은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세상을 사랑하기보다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과 주님과 말씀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교회에서도 열심히 신앙생활하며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도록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내 삶의 모습을 본다면 어떨까요? 교회를 떠난 우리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교회를 떠나서 한 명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사회의 구성으로 살아갈 때 내가 과연 진정으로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끊임없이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요한은 열매를 이야기할 때 자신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를 분명하게 말했죠. 나는 지금 내 이웃들에게, 내 주위의 사람들에게 이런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말이 있습니다. 선데이 크리스천. 주일에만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겁니다. 그 외에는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아니 그들보다 더 나쁘게 살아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모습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만약에 본문에 등장하는 무리 중에 한 사람이라면, 내가 세리라면, 내가 군인이라면 요한의 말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을 살아가는 가운데 이런 섬김과 나눔, 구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것들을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하루 곰곰이 그리고 마음속에 깊이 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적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감정적 회개에 머물지 않고 행동까지 변화되기 위해 노력한 때는 언제입니까? 이런 부분들은 한 사람에게 맞추기보다 우리 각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질문을 보는 순간 곧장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삭개오가 생각이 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들어가셔서 길을 가실 때 예수님을 만나고자 삭개오가 나타났죠. 그는 세리장이었으며 부유했고 키가 작은 특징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너무나 보고 싶었던 나머지 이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는 열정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가 완전히 변화가 되었죠. 예수님을 만나서 회개하였고 예수님을 만나고 회개한 다음에 요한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삶 가운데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들을 맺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삭개오는 그렇게 말했죠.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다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이 삭개오는 율법을 알고 있었을 뿐 아니라 이웃과 나눠야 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천했죠. 삭개오는 분명히 피나는 노력, 큰 결단을 가지고 그는 실천을 했을 겁니다. 우리들에게도 이런 모습들이 필요합니다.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결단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회개에 합당한 삶의 열매를 맺기 위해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무엇보다 우리는 직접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회개는 단지 말과 고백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반드시 분명하게 드러나야 합니다. 그러므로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십시오. 단지 본문처럼 물질을 나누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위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것, 하나님이 주신 입으로 축복의 말부터 해보십시오. 거칠고 험한 말이 아니라 예쁘고 감사한 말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주위 사람들이 나의 반응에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사람들이 그들이 예전과 다른 내 모습을 느끼고 반응한다면 우리는 살아가는 가운데 분명한 이 합당한 열매를 맺고 있는 중일 것입니다. 이런 결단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하고 섬기며 삶 가운데 합당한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이웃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세 번째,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이 속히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며 이를 위해 길동교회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은 공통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의 가지고 오신 개인기도 제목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